예, 주님 평화. 예, 저는 지금 기도를 부탁해 녹화 때문에 미리 좀 올라가고 있어요. 내일 복음이 암브로시오 기념일이고요. 마태복음인데 너무나 유명한 잃어버린 양의 비유입니다. 예전에 어디 강의를 할 때인가 우스갯소리로 어떻게 99마리의 양보다 한 마리를 찾는 것에 더 기뻐할 수 있고, 또 다른 비유도 있잖아요. 잃었던 은전 찾았을 때 어떻게 그거 갖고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에 제가 우스갯소리로, 여러분, 만약에 돈이 1억이 있는데 100원을 잊어버려서 9,999만 9,900원이 있으면 그 잃어버린 100원에 대한 되게 아쉬움이 있고 100원을 어떻게든 채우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냐. 근데 만약에 나에게 1억 100원이 있다면 100원을 잃어버리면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그 1억 원에서 100원 잊어버린 것보단 덜 아쉬워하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단 저부터도 감이 좀 안 잡히더라고요. 1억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그냥 100만 원으로 놓고 보고 생각해봐도 99만 9,900원이 있으면 왠지 그 100원이 많이 아쉬울 것 같아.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 100원을 찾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100만 원 맞췄다. 근데 100만 100원이 있을 때 100원 잊어버리면 아깝긴 해도 그렇게 크게 막 아쉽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건 그냥 우스갯소리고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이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묵상을 해봤어요. 하나는 이제 하느님의 성실한 사랑인데, 당신을 믿고 의지하고 당신의 울타리 안에 사는 이들, 즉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신앙인들, 우리들이죠. 하느님을 믿는 이들은 만약에 그 울타리 바깥을 벗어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어떻게든 우리를 찾아내시고 다시 당신 품에 얼싸 안아서 울타리 안으로 끌어오신다라는 주님의 그 성실한 사랑의 어떤 맹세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 말고 울타리로 안내해주면은 충분히 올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 하느님을 모르는 거니까 알면 올 사람들 말고 아예 하느님을 믿지 않고 부정하고 성령을 거스르면서 모독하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그렇게 성실하게 찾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물론 그들이 어떤 과정이나 상황에 의해서 회개를 해서 돌아오는 것은 기다릴 수 있으시겠지만, 적어도 우리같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나름 신앙생활을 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정말 주님께서 우리가 설사 길을 잃고 방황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끝까지, 세상 끝까지 찾아가서 찾아내서 정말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당신의 울타리로 다시 데리고 올 것 같아. 그 부분이 하나가 좀 묵상이 됐어요. 주님의 정말 성실하신 사랑, 그리고 절대 당신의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마음, 그분의 그 한없이 깊은 그 사랑의 마음을 한번 좀 성찰해 볼 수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그냥 인간 존재, 한 사람의 존재로서 살펴본다면 99가지의 선함이 있어요. 좋은 것이 있고 선함이 있어. 근데 그 단 한 가지가 없어. 근데 그 한 가지가 바로 잃어버린 양이잖아요. 주님의 눈앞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뜻을 거슬러서 떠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인이 아니란 얘기죠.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죠. 주님에게서 벗어났다는 건 그 울타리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다면 그 하나가 없는 것으로 인해서 구원에서 멀어질 수가 있거든요. 다른 99가지 착하고 성실하고 또 이웃도 많이 도와주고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정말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존경받는 사람인데 주님을 부정하고 주님을 거부해. 즉 믿음이라는 그 한 가지가 울타리 밖을 벗어나 있다면 구원을 못 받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를 찾아내면 그 다른 99가지보다 재능보다 그 하나로 인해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주님께서 더욱더 기뻐하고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잃어버린 양을 다른 99마리의 양과 같은 수준으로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잃어버린 양이 바로 가장 중요한 진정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따르는 그 양, 그 양인 것 같아요. 그러니 그 양이 빠지면 나머지 양들은 아무리 튼실하고 품질이 좋아 보여도 결국 목자가 덜 사랑하겠죠. <laughs> 아무래도 목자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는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지만 하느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존재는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이죠. 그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당신을 싫어하는 이들까지 하느님이 똑같이 사랑하실 수는 없어요. 하느님은 또 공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를 묵상을 해봤습니다. 성찰을 해봤어요. 물론 이제 그 의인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나름 다른 해석들을. 그냥 의롭다 여기는 의인 99명보다 회개하는 죄인 하나를 하늘나라에서 더욱 기뻐한다는 그 말씀과 대비돼서 똑같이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죠. 그거의 전통적이고 보편적인 해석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우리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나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는 또 다른 면을 볼 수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총 세 가지로 그러면 요약이 될 수 있겠네요. 전통적인 가르침대로 회개하는, 주님을 떠나 길을 잃었으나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는 그 양을 주님께서 더욱더 사랑하고 이뻐하신다. 이미 자기가 의롭다 여기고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의 도움에 대한 고마움, 주님의 그 구원에 대한 감사함을 못 느끼는 이들보다 자기가 의롭다 여겨서 정말 세상 고통 다 겪고 밖에서 정말 승냥이한테 쫓겨가면서 목숨이 위급한 그런 상황을 경험하면서 목자의 강한 손길이 필요하다는 걸 깨닫고 목자에게 돌아오는 그 어린 양을, 지치고 낭망한 어린 양을 품으시는 그 하느님의 사랑, 그 한 가지, 그게 우리 전통교회의 가르침이고, 플러스 그냥 우리 신앙인으로서 내가 99가지 선함을 행하면서도 한 가지 믿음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다면 다른 것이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구원의 문턱에서 좌절할 수 있다는 거죠. 주님 주님 외친다고 다 구원받는 거 아니라는 그 말씀처럼. 그래서 구원이라는 양 한 마리 주님께서 정말 귀하게 여긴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양 한 마리 주님께서 정말 귀하게 여긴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처음에 농담을 한 거 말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하느님의 성실하심, 포기할 줄 모르는 그 사랑, 그 사랑에 대한 감사함, 세 가지를 나누고 싶네요. 오늘은 좀 짧게 이렇게 복음 나눔을 합니다. 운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실 것 같아서. <laughs> 모두 행복한 밤 되시고요. 주님 평안.